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정말 흥미롭습니다. 고대 백제하고 일본 관계를 보는 뭐랄까 아주 새로운 시각인데요.
네, 그렇죠. 특히 유물 세 가지를 중심으로 백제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을 수 있다. 뭐 이런 가능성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다룰 해석들이 기존 역사 공간은 좀 거리가 있죠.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특히 백제 왕들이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다. 이런 주장이 담긴 유물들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아, 연호예요?
네, 이게 단순히 선물 주고받고 이런 관계를 넘어서서 백제가 좀 주도적으로 관계를 설정했을 가능성, 그런 걸 보여주는 단서들이죠.
그렇군요. 첫 번째 유물이 바로 그 유명한 칠지도네요.
네, 칠지도입니다.
보통 이거 근초고왕이 일본 왕한테 준 칼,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자료는 해석이 완전히 달라요. 칼에 새겨진 글자가 중국 연호 태화가 아니고 백제 고유의 연호인 봉원, 봉원이다. 그리고 그게 사습팔 년이다.
네, 바로 그 점입니다. 봉원이라는 독자 연호.
독자 연호를 썼다는 것 자체가 어, 당시 동아시아 질서에서 보면 엄청난 의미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당시에는 황제, 즉 천자만이 연호를 선포할 수 있었거든요. 중국 연호를 안 쓰고 독자 연호를 썼다는 건 백제가 스스로를 중국과 대등하게 봤다. 우리는 독립적인 천자국이다. 뭐 이렇게 인식했다는 주장에 아주 강력한 근거가 되는 거죠.
와, 천자국이요? 네. 그래서 이 해석에 따르면 칠지도는 그냥 우호의 선물이 아니라 사십팔 년에 전지왕이 일본에 있던 자기 아들 구이신 왕사적 그 탄생을 기념하면서 현지 백제 왕으로 임명하는 그런 공식적인 임명장 같은 거라는 거예요.
임명장이요? 선물 수준이 아니라?
그렇죠? 백제가 직접적으로 일본 내 특정 지역에 영향력을 행사했다. 이걸 보여주는 증거로 보는 시각입니다.
야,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럼 이런 백제의 어떤 강력한 영향력, 이걸 뒷받침할 만한 다른 증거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음 유물이죠.
아, 철검 이야기군요.
네, 일본 사이타마 현하고 구마모토 현에서 발견된 철검들이에요.
일본에서요?
네, 여기 검들에 보면 지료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거든요.
지료.
이 자료에서는 지료를 백제 이십일 대 왕인 개로왕, 재위가 사백오십오 년부터 사백칠십오 년까지죠. 이 개로왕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로왕이요?
네, 특히 료자 같은 경우는 당시 일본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던 한자라는 점이 또 흥미로워요. 백제식 표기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아, 개로왕의 이름이 일본 여러 지역에서 발견된 검에 새겨져 있다. 이건 뭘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자, 이 해석을 따라가 보면요. 개로왕이 백제 본국에서 왕이 되기 전, 그러니까 사백오십오 년 이전에 이미 일본 열도 내 꽤 넓은 지역, 그러니까 관동의 사이타마, 규슈의 구마모토, 그리고 아마 야마토 지역까지 포함해서요. 이 지역들을 왜 백제 왕으로서 다스렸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왕이 되기 전에요? 일본에서?
그렇죠. 이게 또 중국 역사서인 송서 기록하고도 연결이 돼요. 개로왕 스스로가 내가 수많은 외의 나라들을 정벌해서 복속시켰다, 이렇게 보고한 기록이 있거든요.
아, 그런 기록이 있군요.
네, 그래서 만약 이 지료가 정말 개로왕이 맞다면, 와, 오 세기 중반에 백제의 영향력이 정말 일본 전역에 미쳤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야, 관동에서 규슈까지라니 정말 광범위한데요? 자, 그럼 마지막 유물은 거울이네요. 와카야마현 수다하치만 신사의 인물 화상경. 여기에도 뭔가 좀 특별한 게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거울 뒷면에 보면 계미년, 계미년이라고 해서 오백삼 년이죠. 명확한 제작 연도가 있고요.
오백삼 년.
그리고 일십대왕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일십대왕.
이 자료에서는 이 일십대왕을 백제 무련광 재위 오백일 년부터 오백이십삼 년이고 이름은 사마죠. 이 무련광으로 해석을 합니다.
아, 무령광.
그리고 이 거울은 무련광이 자기 이복 동생한테 당시 일본의 게이타이 천황인데요. 자료에선 남제왕이라고 표현합니다만 이 게이타이 천황에게 너를 일본 지역의 백제왕으로 임명한다 하면서 하사한 증표로 보는 거예요.
이것도 약간 임명장 같은 거군요.
그렇죠. 칠지도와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하는 거죠.
근데 일십대왕이라는 표현이 좀 특이한데요. 혹시 일본이라는 국호하고 뭔가 관련이 있을 가능성도 있을까요? 우리가 알기론 일본 국호는 보통 칠 세기 후반쯤 정해졌다고 하는데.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게 또 하나의 핵심 포인트예요.
아, 정말요?
이 해석은 일십, 이게 일본의 아주 초기 형태의 표기이거나 혹은 백제의 다른 이름이 십제거든요. 이것과 관련된 백제식 표기일 수 있다. 이렇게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그러니까 백제가 이미 육 세기 초에 일본이라는 명칭 비슷한 걸 썼거나 아니면 그런 개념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
네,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특히 오백삼 년이라는 명확한 연대가 이 거울 자체뿐 아니라 그 신사에 있는 비석에도 기록되어 있다는 점이 이 주장을 좀 더 강하게 뒷받침하는 근거 중 하나로 제시됩니다. 이건 뭐 일본 국호 제정 시기에 대한 기존의 통설에 완전히 도전하는 해석인 거죠?
와, 종합해보면 칠지도, 철검, 그리고 이 인물화 성경에 대한 이런 새로운 해석들은 백제가 단순히 한반도 남서쪽에 있던 왕국이 아니라 바다 건너 일본 열도까지 아주 강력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던 어쩌면 뭐랄까 일종의 고대 해상제국 같은 모습이었을 수도 있다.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이 그동안 학교에서 배우거나 접해왔던 역사하고는 상당히 다른 모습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관점들은 백제가 일본의 초기 국가 형성에 정말 중요하게 어쩌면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가능성까지도 제시하는 거니까요.
한일 고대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또 긴밀하게 얽혀 있었다는 거죠.
네.
물론 이건 꼭 강조해야 하는데요. 오늘 이야기한 이런 해석들이 아직 주류학계에서 완전히 받아들여진 통설이다, 이건 아닙니다.
아, 그 점은 분명히 해야겠군요.
네, 더 많은 고고학적, 문헌학적 연구나 검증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하지만 기존의 역사를 한번 다른 각도에서 보고 이게 맞나? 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생각해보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단서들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이런 해석들에 대해서 당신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오늘은 백제 유물에 담긴 어떻게 보면 좀 논쟁적일 수 있는 해석들을 통해서 고대 한일 관계의 또 다른 가능성을 함께 탐구해봤습니다. 역사가 그냥 딱 하나로 고정된 이야기가 아니라 새로운 발견이나 해석에 따라서 계속 다시 쓰일 수 있다는 점, 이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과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또 기억하느냐 하는 문제는 현재 우리의 정체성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그리고 미래의 관계 설정 같은 데에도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역사적 사실이라고 배우는 것들은 과연 어디까지 진실에 가까울까? 뭐 이런 질문을 한 번쯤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는 또 다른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